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3학년 1학기 국어나 우리 9단원 오늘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었어요. 기억하세요? 먼저 글에서 찾을 수 있는 단서. 우리 단서 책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죠? 단서를 확인한다. 그리고 자신의 경험, 여러분의 경험을 떠올려보고 아, 이런 내용이 생략되어 있구나. 지금 이 글에서는 이런 내용도 있겠구나 하고 짐작해 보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일을 집중해서 했던 경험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또렷하게요. 그래요. 컴퓨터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 집중해서 합니다. 어머니께서 야단치셔도 몰래 또 해요. <laughs> 운동 좋아하는 친구들, 축구 좋아하는 친구들 떼약볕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해요. 또 공룡에 관한 책 읽기 좋아하는 친구, 자동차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요. 우리 이런 일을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죠? 여러분 이럴 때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냈을 때 뿌듯한 마음? 우리 석주명 박사님도 오늘 그런 이야기예요.
교과서 254쪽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며 글 읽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본학습. 그래서 오늘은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며 글을 읽어볼 거예요. 우리 어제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는 방법 알아봤으니까 오늘 그 방법 적용해서 글을 읽어보는 겁니다. 1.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며 나비박사 석주명을 읽어봅시다 했어요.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글 읽을 때, 교과서 본문 읽을 때 무엇부터 확인한다 했죠? 알고 있죠? 그래요. 읽을 글 본문 맨 뒤에 있는 문제를 먼저 본다 했어요. 물음. 한번 볼까요? 2번 나비 박사 석주명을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석주명이 어렸을 때 좋아한 것 무엇 무엇 한 가지가 아닌가 봐요. 그죠? 그리고 석주명은 어떤 시대에 살았나? 석주명이 해낸 훌륭한 일은 무엇 무엇인가? 한 가지가 또 이것도 아닌가 봐요. 우리 이거 세 가지 기억하며 책을 읽습니다. 그럼 256쪽 넘어가서, 자, 그럼 254쪽 돌아와서 먼저 글을 읽고 내용 파악하기입니다. 글을 읽을 때 생략된 내용 짐작하기. 짐작하는 방법 우리 다시 한번 떠올릴까요? 단서, 그래서 찾을 수 있는 단서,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경험. 그리고 우리 이 단원에서 뜻을 모르는 낱말, 뜻을 모르는 낱말 앞뒤 문장으로 짐작하고 있죠? 우리 그것도 함께 공부해요. 연필 들고 뜻을 정확히 모르는 낱말 넣으면 줄 그어가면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요. 교실의 선생님이 듣고 있어요. 또렷하게 읽으세요. 나비 박사 석주명 시작. 석주명이 나비를 채집하려고 지리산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지리산은 저 경상남도와 전라도 경계 지역에 있는 산이에요. 저만치 흑갈색 바탕 위에 흰무늬가 있는 날개를 단 나비가 눈에 띄었습니다. 처음 보는 나비인데. 255쪽 석주명은 숨을 죽인 채 살금살금 다가갔습니다. 그 순간 나비는 팔랑거리며 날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죠? 저것은 지금까지 발견하지 못한 나비야. 나비가 나는 모습만 보아도 암컷인지 수컷인지 알 수 있는 석주명이었습니다. 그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맞아요. 우리도 이래요. 나비는 잡힐 듯 잡힐 듯 하면서도 계속 날아갔습니다. 석주명은 있는 힘을 다해 나비를 뒤쫓았으나 나비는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표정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해서든지 저 나비를 꼭 잡아야 해. 석주명은 나비를 찾으려고 풀숲도 헤쳐보고 나뭇가지도 흔들어 보며 온 산을 헤매고 다녔습니다. 여기저기 부딪혀 멍이 들고 나뭇가지에 살갗이 긁혀 피가 흘렀습니다. 여기요, 헤쳐, 허에 있어요. 헤매고도요. 허에 쓰고 부딪혀, 내가 부딪히니까 부딪혀라고 써요. 혀 아니고요. 살갗이 긁혀 이렇게. 맞춤법도 기억하세요. 주의해보고 넘어가요. 다음 문단. 그러기를 여러 시간 그는 마침내 나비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나비 한 마리 잡으려고 여러 시간을 보냈대요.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발견한 나비였습니다. 석주명은 이 나비한테 지리산 팔랑나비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지리산에서 팔랑팔랑 날아다녀서 잡느라고 애먹었다고 <laughs> 지었나 봐요. 한번 볼까요? 선생님이 찾아봤어요. 지리산 팔랑나비. 국립공원 관리공단 홈페이지 누리집에서 찾아서 이렇게 생긴 거래요. 팔랑팔랑. 다음 257쪽. 석주명은 어렸을 때 개와 고양이뿐만 아니라 비둘기, 도마뱀까지 기를 만큼 동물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며 뛰어놀기를 좋아하는 개구쟁이이기도 했습니다. 여기 문제 하나 나오네요. 석주명이 어렸을 때 좋아한 것 무엇 무엇인가, 그죠? 여기 동물도 좋아했고 친구들과 어울려 뛰어노는 것도 좋아했습니다. 계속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시대였습니다. 이것도 문제 있었네요. 그죠? 석주명은 어떤 시대에 살았나? 우리나라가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시대. 이때 어떤 시대라고 하는지 아세요? 일제강점기라고 표현해요. 계속해요. 석주명은 독립운동가들을 도와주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자랐습니다. 어린 나이에 석주명은 3.1 운동에도 참가했습니다. 석주명이 나비를 연구하기로 마음먹은 것은 일본에서 공부하던 21살 때였습니다. 석주명에게 일본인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조선에서는 아직 나비에 대한 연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 나비를 연구해보게. 자네가 10년 동안 끊임없이 연구한다면 세계에서 알아주는 나비 박사가 될 수 있을 걸세. 석주명은 선생님 말씀을 듣고 결심했습니다. 그렇다. 나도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 먼저 나는 우리나라 나비를 연구할 것이다. 아무도 하지 않는 이 일을 내가 반드시 해내고야 말리라. 석주명의 결심이에요. 다짐이에요.
한쪽 넘겨서 258쪽. 우리나라로 돌아온 석주명은 마음을 굳게 먹고 나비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길을 걸으며 땅콩을 먹었고 새벽 2시 전에는 결코 잠자리에 들지 않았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오직 나비만을 생각하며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친구들 글 쓸 때 한번 보세요. 마음을 굳게 먹고 그래서 결코 뭐뭐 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일은 연구하는 일만 했어요. 언제 어디서 오직 몰두했습니다. 이런 거 글 쓸 때 여러분도 굳은 결심을 나타낼 때 이런 어휘들 써보세요. 다음 문단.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석주명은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석주명 선생님께 조선에 있는 모든 나비를 연구해 책으로 써주십시오. 영국 왕립 아시아학회. 어머나, 이 당시에 영국 왕립 아시아학회면 영국이 가장 힘 있는 나라니까, 아주 힘 있는 나라니까 석주명 선생님께서는 아주 영광스러운 일이었을 거예요. 이때 우리나라는 조선이라고 불렀어요. 259쪽. 석주명은 책을 쓰기로 했습니다. 그는 이 책을 쓰려고 나비를 수만 마리나 모으며 온갖 정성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일본 학자들이 우리나라 나비에 대해 잘못 쓴 부분들을 찾아내 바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하여 석주명은 우리나라에 사는 나비에 대한 책을 완성해 영국 왕립도서관으로 보냈습니다. 이렇듯 석주명은 나비를 연구하는 데 온 힘을 다했습니다. 그는 무려 나비 75만여 마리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일본어로 된 나비 이름을 수노랑나비, 유리창나비와 같은 우리말 이름으로 바꾸어 붙였습니다. 나라를 빼앗겨 어두웠던 시대에 석주명은 나비를 연구해 우리 민족의 훌륭함을 온 세계에 알렸습니다. 이래요. 친구들, 이 수노랑나비, 유리창나비 궁금하죠? 선생님이 찾아봤어요. 수노랑나비. 유리창나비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유리창나비. 끝에 이게 유리창인가 봐요. 여기 또 문제 우리 하나 해결할 거 있어요. 석주명이 해낸 훌륭한 일 무엇 무엇인가? 볼까요? 책을 만들어서 완성해서 영국 왕립도서관에 보냈고, 나비 75만여 마리나 모았고, 일본어로 된 나비 이름을 우리말로 바꾸어 붙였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나라를 빼앗겨 어두웠던 시대에 나비 연구를 통해서 우리 민족의 훌륭함을 온 세계에 알렸다고 했어요. 정말 훌륭하신 분이죠?
2번 나비 박사 석주명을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이거 할 수 있죠? 여러분 스스로 우리 앞에 공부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줄을 그었어요. 그쵸? 이제 한쪽 넘겨서 260쪽 3번 나비 박사 석주명의 일부분을 읽고 생략된 내용을 짐작해 봅시다. 1. 다음을 읽고 석주명이 오랫동안 몸을 다쳐가며 나비를 잡았던 까닭을 짐작해 써보세요. 우리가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지만 여러분이 짐작해서 쓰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저것은 지금까지 발견하지 못한 나비야. 나비가 나는 모습만 봐도 암컷인지 수컷인지 알 수 있는 석주명이었습니다. 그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저 나비를 꼭 잡아야 해. 석주명은 나비를 찾으려고 풀숲도 헤쳐보고 나뭇가지도 흔들어 보며 온 산을 헤매고 다녔습니다. 여기저기 부딪혀 멍이 들고 나뭇가지 살이 긁혀 피가 흘렀습니다. 그러기를 여러 시간 그는 마침내 나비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발견한 나비였습니다. 석주명은 이 나비한테 지리산 팔랑나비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 학교 본 내용인데요. 선생님이 읽으면서 여러분도 이런 적 있죠? 했죠? 우리 그래서 찾은 단서부터 봐요. 자, 지금껏 발견하지 못한 나비야. 얼마나 호기심이 갔을까요? 오, 저거 처음 보는 건데 저거 꼭 잡아야 돼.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가슴이 두근거려요. 그죠? 어떻게 해서든 저거 꼭 잡아야 해. 이런 것들이 이 단서에 오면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경험은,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나요? 그래요. 재밌고 신나는 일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배가 고픈 줄도 모르고 집중해서 그 일을 합니다. 그죠? 그러다 엄마한테 혼나도 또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짐작한 내용을 한번 해볼까요? 뭐라고 하면 될까요? 석주명은 나비를 좋아하고 특히 새로운 나비를 찾는 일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몸을 다쳐가며 나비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몇 시간 동안, 여러 시간 동안 잡았다고 했잖아요. 그죠? 다음. 자, 옆에 261쪽 2번. 다음을 읽고 영국 왕립아시아학회에서 책을 써달라는 편지를 받았을 때 석주명이 어떤 마음이었을지 짐작해 써보세요 했어요. 이번에는 석주명의 마음을 짐작해 봅니다. 우리 옆에서는 왜 그렇게 열심히 나비를 잡았을까 그 까닭을 짐작해 봤죠?
자, 석주명 선생님께 조선에 있는 모든 나비를 연구의 책으로 써주십시오. 영국 왕립 아시아학회 이랬어요. 그래서 밑에 글 볼게요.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석주명은 책을 쓰기로 했습니다. 그는 이 책을 쓰려고 나비를 수만 마리나 모으며 온갖 정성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일본 학자들이 우리나라 나비에 대해 잘못 쓴 부분들을 찾아내 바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하여 석주명은 우리나라에 사는 나비에 대한 책을 완성해 영국 왕립도서관으로 보냈습니다. 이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자, 그래서 한번 찾아볼까요? 그래요. 수만 마리나 모으면서 정성을 다했고 일본 학자들이 우리나라 나비에 대해서 잘못한 것, 잘못 쓴 것 그거 찾아내서 낱낱이 바로 잡았대요. 이게 책에서 찾은 단서. 그럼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은 뭔가를 할 때 아주 긍지를 갖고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한 적 없었나요? 있죠? 그래요. 부모님께서 중요한 일을 맡기시면 책임감이 생기고 열심히 하고 싶어집니다. 또 있어요. 내가 뭘 좀 알고 있는데 친구가 모른다고 물어봤을 때 어때요? 자부심이 생기고 열심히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싶죠? 그런 뿌듯한 마음이 석주명 선생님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이걸 토대로 해서 어떤 내용을 짐작했나 한번 밑에 볼게요. 영국 왕립 아시아학회에서 책을 써달라는 편지를 받았을 때 석주명은 뭐라고 할까요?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또 뭐라고 하면 될까요? 책임감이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또 우리나라 나비에 대해 일본이 잘못 쓴 부분도 찾아 모두 고치겠다고 결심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렇죠? 자, 친구들 천천히 정리하세요. 짠! 이것은 오늘 공부 열심히 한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의 서비스입니다. 이 나비들은 모두 석주명이 붙여준 나비 이름을 가진 나비들이에요. 나비 이름들 보세요. 재미있죠? 시골 처녀 나비. 유리창 나비도 재미있었고요. 친구들 여기 선생님이 홈페이지 주소 적어놨죠? 여기 가면 온갖 나비 다 있어요. 여러분도 가서 한번 구경해보세요. 이야, 우리 9단원 이제 한 차시만 남기고 다 했어요. 공부한 내용도 한번 다 머릿속에 한번 되짚어 보세요. 3학년 1학기 국어 나 9단원 어떤 내용일까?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시간 이것으로 마칩니다. 친구들 수고하셨어요. 3학년 친구들 사랑합니다.